저게 다 보이지 않냐? 와, 북한산이 다 보여.
약 일 킬로미터 앞 우리 남양주 톨게이트입니다. 왼쪽 아홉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와, 멋있다. 데크에서 보면 진짜 멋있겠다.
그러니까.
난 데크길이라 해서 아이고 그냥 그냥 운동화 신고 왔단 말이야.
아, 저랑 똑같네요.
여기 도토리가 많대.
보자.
와, 진짜 또 밤 주워야 되겠다. 어, 저기 봐, 엄청 크다.
야, 하늘 좋다.
아, 여기 오기를 잘했네. 그죠?
그럼.
아, 시원하다, 시원해. 엄청 시원하다. 엄청 좋다. 아, 맛있어. 맛있어.
몇 알 있어, 몇 알? 몇 알? 야, 여기도 밤 있다, 이씨. 밤 많은데?
어, 많어.
나도 하나 주웠어.
근데 나중에 내려와서, 어, 내려와서 보면 되지 뭐.
어, 많네.
그죠?
밤이 노다지다.
응.
밤 삶아왔더니. <laughs>
너무 시원하다.
어, 딱 좋네. 야, 밤이 널렸는데?
응.
이따 갑자기 주워 가야 되겠다.
응.
좀.
요즘 선글라스 껴서 잘 안 보여.
몇 개만 먹을 만치만. 동물도 먹어야 되잖아.
와, 엄청 땄네. 어, 밥을.
응, 엄청 좋.
근데 아까 내가 물 가까이?
뭐 좀 넣어줘라. 아,
어우, 되게 시원한데?
어? 어. 보니까 뒷장에도 다 많은데. 그래서 뱀이 많아가지고, 다 신고 가야 돼, 다.
에이, 여긴 떼거지로 있잖아.
응?
여기는 많으니까 거기는 다람쥐하고 먹어야지. 조그만 사는.
아유, 널렸어. 도토리 널렸지, 뭐. 도토리 널렸지, 뭐. 밤 널렸지, 뭐.
아니야, 동물 줘야 돼.
아유, 미친놈이야, 뭐. 네, 최고야, 최고. 어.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벌레 먹은 게 많아서, 대충 뭐야. 어? 벌레 집어먹으면 되지, 뭐. 야, 일로 와, 일로 오네. 이렇게 좀 먹어. 그죠?
음.
이렇게 와도 되는 건데.
절로 내려오나 봐. 다 절로 내려오시잖아.
반대, 일로 올라갔다 저 반대편으로 가고.
놀러 가.
이제 올라가나 보다. 점점 고도를 높- 높이네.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걸린다고?
올라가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리고 내려오는데 한 두 시간 걸리고, 이 정도. 그지?
왜?
이게 있네.
신일제는 뭐야? 여기가 반대길이라고? 여기가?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어?
응.
출렁다리 갔잖아.
응.
또 반대편이라고. 여기가, 여기가.
네.
어.
이게 돌강이래.
돌사?
응, 자갈밭이네.
안 나네. 이거 만나는 길이네. 그러니까. 그죠?
아, 아, 힘들어. 아, 진짜 힘드네. 아. 땀이 철철 나네.
예. 지금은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응, 응,
이쪽으로. 응? 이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여기에. 응? 이쪽으로 가잖아. 그럼 나중에 내려올 때 이, 이, 이쪽으로 내려오거든, 이쪽으로. 여기 암벽 데크 있잖아. 내려올 때는 일로 올라갈 때 이렇게 갔다가, 내려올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다고.
응. 테크 구간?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가고, 여기 일로, 일로.
테크가 어디야?
네?
어.
임꺽정 쪽으로. 임꺽정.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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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표 있잖아.
아,
임꺽정. 여기.
음,
응, 응.
음,
거기, 거기, 거기.
하고, 죄송합니다.
거기.
아,
거기로 갔다가, 나중에 정상 찍고 내려올 때는, 이거, 여기 좀, 험한 구, 구간, 구간으로 내려와 보자, 이거지. 어차피 시간도 많으니까.
아까 그분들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이, 이쪽이지, 이쪽. 아까 이쪽으로 갔잖아.
응.
이게 이, 이쪽일 거란 말이야, 이쪽.
아,
응? 아까 그분들은 이쪽, 이쪽 길이 있나 봐, 이렇게. 그지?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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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
음, 가보지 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렇게 해서 임꺽정으로 갔다가, 여기 임꺽정, 응? 이렇게 갔다가, 여기 들렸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나 더워. 아니, 그래도 찍을, 찍는 보람이 있지.
물을, 물을 두 개를 가져와야 돼, 그렇게 됐으면.
응? 아니, 내려가, 내려오는 거야. 뭐, 그, 어차피 내려오는 거야.
아,
응.
와, 날씨는 되게 좋은데.
응? 아까 우리 이 점 삼이었잖아.
어, 많이 차이 나네.
그지? 네. 그러니까. 응? 일 킬로미터야, 일 킬로미터 차이 나는 거야. 그지? 뭐, 잘못하기로 했어.
어차피 가야 돼.
이쪽 아니야?
어차피 가야 돼.
이 정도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어차피 가야 돼. 오휴.
올라가는 건 좋은데, 아, 힘들어요, 힘들어. 아유, 날씨. 아, 좋아, 좋기는. 산 좋고, 들 좋고. 아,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올라가는 게 힘들어? 아이고, 왜 이렇게. 아휴. 아, 저 멀리 보이네요. 감악산인가 봐요, 지금. 테크길이 보이네. 저 멀리. 어? 아, 근데 까마귀가 왜 이렇게 있지? 와, 멋있다. 이제 보이는구나. 끝이 보이네. 아, 아, 이제 감악산이 보여요. 아, 이제 저기 테크길도 보이고, 바위도 보이고. 아, 멋있다. 아, 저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아, 이제 가보자. 보인다. 그치. 아름다워. 오늘 설악산 가려고 했던 거 설악산 갔으면 죽였어. 이거 날씨 기가 막혀. 아, 멋있다.
가자. 어우, 단풍이 드네. 응? 단풍.
이건 이 길이 아니야.
네. 이쪽은 뭐야, 근데? 여기. 아니, 이쪽, 이쪽 반대쪽. 여기. 어, 이건 뭐야? 왜 테크는 그렇게 돼 있대? 가자. 우린 정상으로 가자. 아, 가자. 그냥, 그냥 가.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그치, 뭐. 오늘 나중에 또 돌아서 오느라 고생했지. 어, 엄청 많이 됐어. 여기서 식사도 좀 했고. 그래도 사람들이 없어서 좋네.
오미.
맛있게 나오네. 와, 이놈의 테크는? 아, 아이고, 하기야. 테크가 좋다. 어딜 봐도.